무릎이 닿아가지고 아프면 펴야 돼요, 이렇게.
네, 살짝 들어줘야지. 무릎 쭉 펴줘야 되는데 무릎 굽어 있으면 무릎이 눌리죠.
네.
지금 측만이 있다고 척추만 자꾸 잡으려고 그러면 안 되고 일단 골반부터 틀어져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느낌이 다르죠.
네.
이쪽은 이렇게 벌어진 쪽이 그래도 좀 벌어지는데 여기는 걸려요 지금.
음.
그러니까 엉덩이는 반대로 돌려줘야지. 반대로.
이렇게요?
그렇죠. 그런 건 이완시켜야 돼. 더 밀어야 돼 계속. 아예 들지 말고 그냥 옆으로 돌리세요.
늘 옆으로 일부러.
네, 계속 돌리세요. 더. 골반이 틀어지고 척추가 풀어질 때는 같은 뭔가 원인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지금 보면은 같은 이쪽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떨어지는데 이쪽은 안 떨어지잖아요.
네. 네.
여기가 지금 엉겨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쪽이 엉겨 있는 거예요.
예. 엉겨 있으면서 이게 이렇게 틀어지니까 우리 힘을 주려고 이쪽으로 밀죠.
음.
그러니까 척추가 측만이 돌아가는 거죠.
아, 저는 계속 이쪽에만 풀라고 했는데.
아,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지금.
음. 근데 아픈 게 이쪽에 계속 아프더라고요.
그래, 아픈 거는 거기서 나오는데.
예.
자, 보세요. 지금 몸을 봐야지.
음.
이쪽 다리는 바깥쪽으로 돌아가죠.
네.
그러니까 이 반대로 얘기하면 내전이 되는 거죠.
음.
근데 이쪽은 안 되잖아요.
아, 예.
그럼 돌리지 말라고, 엉덩이 돌리지 마시라고. 예, 이걸 맞춰줘야지. 이래놓으면 지금 골반 상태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라고.
음. 음.
이 상태에서 골반을 먼저 맞춰줘야죠. 들지 말고 돌리세요. 더 돌리세요. 더 돌려야 돼, 더. 아, 엉덩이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자, 팔꿈치로 가슴 들어보세요. 팔꿈치로 바닥 누르고. 팔꿈치로, 예, 배 들어보세요.
팔꿈치로.
예, 거기서 골반 돌리세요. 더 돌리세요. 더 돌리세요.
우와.
더 돌려야 돼.
무릎이 아프네요.
아, 아파도 돌리셔야 돼. 그 상태에서 그대로 눌러 사타구니 누르세요.
사타구니 이렇게요.
바닥으로. 그렇죠. 그리고 늘리세요.
음.
오른쪽으로 통증을 느끼는 건 그쪽으로 염증이 잡히니까 그런 건데, 지금 동작으로 보면은 왼쪽이 굳어 있잖아요.
음. 네.
그럼 이쪽을 풀어줘야죠.
음. 음.
이걸 풀고 나면은 그쪽 오른쪽 통증이 없어질 가능성이 크죠.
음. 저 오른쪽만 신경 써서 계속 했는데.
네. 다시 돌려보시고 살짝 돌리세요. 아, 반대로 돌리세요. 반대로. 이쪽으로는 갈 필요 없어요. 계속 더 돌려야 돼. 한참 더.
음.
어디로 자극 와요?
여기 그 뭐지, 복부 옆에 팔배뼈 있는 쪽.
예. 오른쪽 왼쪽?
골반 오른쪽요.
예. 더 돌리세요. 어깨 고개 돌릴 필요 없어요. 엉덩이만 돌리세요. 어깨도 바로 잡으시고 어깨 바로 잡으시고.
아, 무릎하고.
자, 네. 손가락 겹쳐가지고 이마 대보시고. 자, 이거 보세요.
어,
이쪽 다리는 이만큼 나가는데 이 다리는 나가질 못하잖아요.
어, 네.
옆으로 쭉 벌리시고 엉덩이 옆으로 돌리세요. 여기에도 일단은 여기에다 맞춰놓고 엉덩이를 돌리는 연습하세요. 더 돌리세요. 돌리세요. 계속 돌리세요.
아, 발이 너무 아픈데요?
예?
발등이 너무 아픈데요.
예? 앞으로 살살살 돌려보세요. 계속 이제 나비 자세 같은 것만 하니까
네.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쪽으로는 지금 충분히 열렸거든. 근데 반대쪽으로는 갖다 지금 이쪽은 그래도 어느 정도 도는데 이쪽은 아예 딱 굳어 있잖아요.
음,
이걸 해결해야죠.
네. 음. 그래, 아까 사진이 잘 보여드렸네요.
사진이 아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음,
할 때 운동을 할 때는 갖다 내 몸 상태를 먼저 봐야지. 내가 느끼는 감정 있잖아요.
네.
어디가 아프다든가 그러면 갖다 계속 그쪽으로만 내가 문제 있다고 생각하거든.
네. 이 선생님이 안 봐주면 이게 모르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차이가 있죠. 골반이 이렇게 잡혀야 된다고. 이게 이 자세가 편해져야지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아, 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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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치세요. 툭, 툭. 본인이 돌려보세요.
어,
계속 이쪽으로 틀고 있잖아요. 돌리시라고 또. 예. 쓰다 그대로 있어보세요. 이렇게 기립근이 맞잖아요.
어,
그죠? 지금 또 밀어서 틀지 말고. 자, 그 상태에서 그냥 골반만 살짝 돌리세요. 그렇죠. 그럼 여기로 맞추면 여기도 맞아갈 거 아니에요. 힘을 받고.
네.
그죠? 밑에가 틀어져 있는데 위에가 맞을 수가 없죠.
음,
버티지 말고. 후, 후. 더 돌리세요. 아, 들지 말고 그냥 돌리세요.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힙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라고, 이렇게. 돌리기만 힘주지 마시고. 살짝 돌리세요. 네. 여기 고관절이 밖으로 도는 느낌이 나도록. 어깨 힘주지 마시고 어깨 힘 빼고 엉덩이만 슬슬 돌리세요. 힘 빼고 엉덩이 들지 말고 뭘 하려 그러지 마세요. 가만히 계세요. 무릎 좀. 네. 아까보다는 좀 맞아가지고 허리 힘 빼고 호흡하시고. 이게 똑같이 돌아줘야 된다고.
어, 네,
이게 똑같이. 엉덩이 또 이쪽으로 틀고 있잖아요. 지금 방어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사타구니가 떴어요. 지금 들어 올리는 거예요. 누르세요. 지금도 봐요. 이 각도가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쪽은 안 나와요.
네, 아,
자, 손 한번 보시고.
음,
이것저것 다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지금 문제가 나왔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럼 이거 하나부터 해결을 하는 거예요. 이거 해결하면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건 다 같이 해결이 되거든요.
네.
네.
어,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아,
호흡. 네.
뼈가 걸리는데.
네.
허리를 들어보세요. 맞춰보세요. 그렇죠. 네. 이쪽 발 접어가지고 위에 살짝 올라가지고 같이 누르세요. 더 밀어내세요. 밑으로 밀고 내려오세요. 밑으로 밀고 내려오라고.
우와.
등 더 들어버리세요. 네. 무릎을 먼저 바닥에 붙이고.
우와, 여기 너무 많이 땡기는데요.
지금 이쪽이 다 굳어 있는 거예요. 갖다가. 이쪽이 굳어가지고 몸이 틀어지면서 갖다 오른쪽에 염증이 생기니까 자꾸 지금 본인은 오른쪽 아픈 것만 자꾸 생각을 하는 거 아니에요.
음.
살짝 더 밀어보시고. 먼저 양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그 다음에 이쪽 엉덩이를 대야 돼. 지금 이쪽 엉덩이 너무 들었죠?
네.
여기서 이렇게 눌러버려야 된다고. 이거 같이.
우와.
호흡하세요. 호흡하면서 요 통증 오는데 의식을 집중하세요. 하다가 도저히 통증 못 참겠다 싶으면 풀고 좀 더 다시 다리를 풀고 다시 시작하고. 아랫배를 쭉 내밀었다가 1초 참으세요. 1초 참고 후. 아이, 그만. 숨을 갖다가 폐로 쉬는 버릇이 있으니까 숨을 뱉을 때 하고 뱉잖아요. 그게 아니고 쭉 내밀었다가 어깨하고 같이 힘을 쭉 빼줘야죠. 그리고 배 내밀고 1초 멈추고 후 힘 빼고. 이렇게 힘을 뺄 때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후. 자, 보세요. 하나만 더 하세요. 내가 동작을 취하고 나서 이 아픈 걸 갖다 이기려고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우리가 힘이 들어가니까 오히려 저항이 심해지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내가 참을 수 있을 통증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 호흡을 하면서 풀어지면 내려가라고. 네. 저 처음에는 밑으로 약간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서 무릎을 먼저 붙이려고 해야 돼. 그리고 2초 참으세요. 2초. 하나, 둘.
쭉 내밀어주고 2초 참고 하나, 둘, 후. 보세요. 숨을 마시고 2초를 참잖아요. 나는 숨을 안 마시는 것 같은데 숨을 계속 들어가요. 숨을 멈춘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몸 오히려 호흡이 밑으로 이렇게 눌려면서 더 깊이 들어가거든. 그래서 단전호흡 할 때 보면 잠깐 멈추죠. 그죠?
아,
예. 그게 보면 숨을 멈추는 게 아니에요. 나는 멈춘다 그러는데 공기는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밑으로 깊이. 하나, 둘.
고개는 어디로 보고 이를 풀까요?
예? 고개는 편하게 하세요. 머리 움직이세요. 목 움직여가지고 어깨 힘 안 들어가게 하세요. 밑으로 밀어버리시고 살짝 밀면서. 예. 그래서 무릎이 어느 정도 내려왔다 싶으면은 처음에는 갈비가 뜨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자꾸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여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으로. 보세요. 관절이 바깥쪽으로도 벌어져야 되고 안쪽으로도 돌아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바깥쪽으로만 됐고 안쪽으로는 굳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풀어주셔야지. 지금 이렇게 하면은 문제 있는 데가 느껴지죠? 어디가 굳어 있는지.
아, 여기가 많이 땡기는데
예. 그러면 거기를 좀 두들기든지 뭐 주무르든지 아니면 부항 같은 거 가지고 좀 당겨가지고 좀 자극을 주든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좀 자극을 주면 혈액순환이 되니까 조금 동작에 도움이 되거든.
여기는 안 아프니까 문제 없는 줄 알았어요.
완전히 굳어버리면 안 아파요.
아,
우리가 아픈 거는 염증 때문에 아픈 거거든요. 예. 염증이 있는 데다가 피가 들어가니까 아픈 거지, 피가 안 들어가면 안 아프죠.
그
근데 우리가 이제 자세 교정하려고 그러면은 피가 안 들어갔는데 피가 들어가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괴롭죠. 그래서 이 동작을 할 때 무릎을 조심해야 돼요.
샤, 음,
무릎 같은 데가 이렇게 연골이라든가 뭐 인대 같은 데가 좀 찢어져 있거나 아니면 변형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럼 이렇게 하면 충격이 가니까.
샤워할 때 딱 힘을 주잖아요, 엉덩이에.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모양이 쏙 들어가면서 딱 되는데 얘는 의식적으로 힘을 막 줘야지 모양이 비슷해지더라고요, 이쪽에도.
아까 앉았을 때도 보면 골반이 좀 틀고 있어요.
음.
근데 계속 이렇게 틀고 있으니까 본인이 못 느끼는 거죠.
좋아요. 또 밀어버리고. 그렇죠. 그렇죠. 어깨 들어도 돼요. 어깨 들어도 돼요. 무릎을 먼저 붙이고.
우와.
붙여놓고 그 다음에 호흡하면서 어깨를 낮추는 거예요. 아, 누르지 말고 호흡해가지고 괜찮아지면 어깨가 내려가줘야지. 지금 운동을 하면서 갖다 계속 힘을 줘가지고 뭘 하려고 그러던 그 습관이 있어서 그래.
아,
호흡으로 힘을 빼가지고 동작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근데 운동 잘못하는 사람들은 꼭 그래. 내가 동작을 딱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참으려고 그러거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무릎 얼추 떨어졌죠? 네.
아, 무릎이 아픈데.
참으시는 데까지 참으세요. 하다 보면 딱 느낌이 와요. 만약에 여기 안에 무장이가 있어가지고 뭐 약간 틀어지는 느낌이라든가 그런 통증이 심하면 풀고 다시 좀 쉬었다가 다시 하면 되죠. 근데 여기가 정상인 사람들은 갖다 이게 자연스럽게 돌게 돼 있거든. 무릎에 무리가 안 가요. 그냥 이게 이 관절 자체가 도는 거기 때문에 무릎에 무리가 갈 수가 없거든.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다 굳어요.
네.
다 아파요.
운동하듯이 체형 교정 하려 그러면 안 돼요. 체형 교정은 잘못된 거 있죠. 잘못된 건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가져야지.
여기 안 오게 되면 잘못된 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운동하듯이 하는 거예요. 갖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그냥 하는 거예요.
아, 예.
갖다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잘못된 근육들을 계속 쓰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보면은 동작하고 호흡을 못 맞추잖아요. 하면서 기본 자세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호흡으로 힘을 빼가지고 자세를 완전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먼저 자세 만들려고 막 갖다 용을 써버리니까 호흡이 안 됐죠.
아, 아프다. 좀 쉴게요.
네, 풀고요. 천천히 보세요. 네.
와,
지금 통증이 갔다는 거는 갖다가 지금 이쪽으로 지금 혈액순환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와,
근데 지금 본인이 이쪽에 통증을 못 느낄 정도 오른쪽으로만 느끼고 이쪽을 못 느꼈다 그러면 이건 오래된 거거든요.
와.
그래 되니까 한번 계속 자극을 줘야 돼.
음. 여기는 안 느껴지니까 계속 오른쪽만 풀었는데, 자꾸.
그래서 몸은 자기 몸 자기가 몰라요.
어,
못 봐요. 근데 사람들은 다 착각을 해. 갖다 자기는 자기를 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마 심리적인 것도 똑같거든.
음,
다 오시는 분들이 다 그래 보면은 갖다가 남 얘기하는 거 보면은 엉뚱한 거 가지고 옛날에 뭐 다쳤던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예.
아,
그래서 이제 요가 같은 거 아까 보면 기본 동작이 있잖아. 기본 동작을 하다가 내가 문제가 있으면은 그거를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음,
그냥 생각이 나를 갖다 여기가 안 좋아 그래가지고 그거 해결 방법 찾아다니고 그러다 보면 시간만 버리죠. 요게 해결되고 나면 이것 때문에 틀어졌던 것 부분들 있죠. 다 같이 해결되잖아요.
음. 저는 이제 6개월 정도 안 오는 동안 저 혼자 아픈 곳만 계속 한다고 하다 보니까 몸이 또 이상해져가지고 그때 아파가지고 바로 <laughs> 전화해서 온 거잖아요.
그리고 또 성격이 또 있잖아요. 성격이 뭘 하면 갖다 죽기 살기로 하는 거 있잖아요. 좀 이렇게 기다릴 수가 있어야 되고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
음, 전화가 오네.
호흡하시고. 잠깐 여기
쌤 전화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예. 그렇게 벌리지 말고 기역자로 만드세요. 이렇게. 네, 발가락 펴.
기,
네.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음,
살짝 살짝 벌려주시고. 네. 그 느낌하고 이쪽 느낌 좀 한번 보세요. 반대쪽으로.
이쪽은 좀 잘 세워지는데, 좀, 발이 지금, 갑자기 왜 지워져?
자, 눌러보세요.
음, 예, 예, 예.
그래도 자극을 좀 줬다고 좀 낫죠, 그죠? 네.
우와!
호흡. 자, 엎드려 보시고. 네, 다리 좀 더 벌리세요. 발등 바깥쪽 복숭아뼈로 바닥에 대려고 하세요. 네.
오,
가슴 옆에 손 짚으시고. 자, 뱀 자세 일어나세요. 쉽지 않을 거예요.
어, 무릎이 아픈데요.
안 펴지죠? 네. 들고 힘들면 다시 내려갔다가. 호흡. 엉덩이 좌우로 살살 풀어가지고 엉덩이, 그렇죠. 아까보다는 조금 움직임이 좋아졌어요. 그죠?
네.
천천히 일어나세요. 네.
와, 무릎이 자극 괜찮아요.
자극 갔죠?
네.
계속 한쪽으로 틀고 한 거 아니에요?
네, 나와보시고. 나와보세요.
예, 결국 안쪽에 자극이 오는 거고.
어떤 식으로 엎드렸냐 그러면은 이쪽으로 좀 나와서 엎드리면은 발등이 뒤꿈치 있죠.
음. 예.
바깥쪽 복숭아뼈가 똑같이 이렇게 닿아야 되는데 오른쪽은 닿았는데 왼쪽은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예. 음.
계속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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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도 같이 틀어지죠.
네.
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잡아가지고 한번 뒤꿈치 눌러보세요. 예. 잡고 쭉 일어날 수 있어야죠.
음.
그죠? 아직 이게 덜 도니까.
와, 그러네.
그죠?
<laughs> 보기만 해도 무서워.
아직 고관절이 덜 도는 거예요. 근데 그게 풀어져야지 골반이 다시 제대로 들어가고 척추도 같이 맞춰질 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예. 손 너무 밑에 짚을 필요 없어요. 약간 위에 짚어서 천천히 부드럽게 일어나세요. 부드럽게. 일어날 수 있는 만큼만. 가능하면 무릎에 자극이 안 가도록 일어나는 게 더 좋아요.
예.
예. 팔꿈치 펴시고 후.
어이, 이거
좋아요. 후. 하고 자 뒤돌아보세요. 나를. 더 돌리세요. 더 엉덩이도 살짝 돌려도 돼. 그렇죠. 내려가고 반대쪽. 예, 더 돌리세요. 예. 다시 반대쪽. 제법 좀 풀어진 것 같네, 그죠?
음.
더 돌려보세요. 엉덩이 돌려도 돼. 그렇죠. 아까는 아예 안 움직이더니 지금 엉덩이가 움직이잖아요. 그럼 여기 좀 풀어진 거죠. 예, 호흡하시고. 예, 됐습니다. 내려가시고. 예, 호흡하시고. 무릎, 아예 무릎 부드럽게 접어보세요. 예, 옆으로 살짝. 이제는 오히려 갖다가 지금 아까 우리가 왼쪽에 자극을 줬잖아요, 그죠?
예.
왼쪽에 자극을 줬더니 오히려 오른쪽에 더 덜 돌죠? 이게 좀 풀어졌다는 거예요.
음. 어.
호흡.
아. 아.
다리 쭉 펴시고 발등 대시고. 그렇죠. 여기 대고. 예. 어깨 힘 빼시고 등에 힘 빼시고.
아.
예. 이제 여기에다 맞춰가지고 여기 지금 있죠.
예.
긴장된 거 이거 좀 풀어야 되거든.
예.
근데 오늘은 일단은 이거에 집중하세요. 이거에.
예.
이거 밀어주고.
뱀자세 하면서 일어나면서도 항상 이 발등을 바닥에 대고 이렇게 대고 일어나려고 하면
예. 예.
한번 일어나 보세요. 뱀자세. 그렇죠. 예. 거기서 한쪽 엉덩이를 살짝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이쪽 저쪽.
예.
보면 안 되는 쪽이 있으면 안 되는 쪽으로 해야죠. 만약에 이쪽이 지금 풀어져가지고 이쪽이 더 부드러우면은 이제는 오른쪽을 풀어줘야죠. 예. 좋아요.